왜요?
진짜 달인데?
그니까.
누가 봐도 달인데?
이거 그거 아니야? 뒤에서, 잠깐만, 뒤에서 보면 이거 완전 소라카거든? 소라카 바나나 스킨?
아, 아.
너 내가 하트 띄우지 말라 했지?
안녕, 달님.
아, 어!
달님아, 여기 보스 잡았어?
아니요.
잡으러 가자.
아,
잠깐만, 맞아. 도와줄게.
줄게.
아싸. 애초에 보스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
여기로 쭉 가고 있어. 음, 여기로 쭉 가고 있어. 우리도 뒤따라서 갈게.
어디?
어, 뭐야?
보스, 보스 잡고 죽이자.
음.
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. 가자, 가자. 보스 같이 죽이자고.
어, 어, 어?
쭉 가, 쭉.
보스 같이 잡자고.
어.
불행.
쭉 가다 보면 동굴이 하나 보일 텐데?
아. 뭘?
여기다.
어디, 어디? 안 보여.
와.
여기.
아, 뜨거워!
아, 찾았어.
괜찮아?
뜨거워!
Sorry.
쏘리.
Sorry, bro.
우리가 잡아줄게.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, 입구에서.
어.
여기까지 와. 보스 누구야? 얘야? 아니잖아.
음. 곧 나타날 거야.
달님!
네.
여기까지 와, 여기까지. 여기까지 괜찮아.
여기까지 나.
여기.
안쪽 들어와 있어.
궁 쓰지 마지, 죽을 수도 있어. 구, 궁은 안 돼. 오케이, 거기서 보고 있어.
알았어.
여기서 사냥하는 거.
불행.
조심해. 내 궁에 죽을 수도 있대.
어, <laughs> 시무룩.
침묵하지 말고 이거 먹어. 먹으라고.
응? 아따. 아따.
뭐야? 아, 얘 원래 이렇게 징그러웠었지?
어, 얘 좀 이상하게 생겼어.
깜빡했다. 너무 오랜만이라서.
잠깐만, 나 이거 얼음, 불, 어둠 있는데 뭐가 될까? 맞춰봐.
어둠.
걸, 걸어봐. 두 배.
어둠.
어둠? 틀렸어, 얼음이야. 잡자.
그래.
아, 불 꺼졌어. 근데 우리 확실히 세지긴 세졌나 보다.
맞아, 나 데미지 이제 엄청나.
속도가 늘었어.
몬스터한테 데미지 십삼씩 들어가, 십삼.
아! 우와. 너 추가 데미지도 있어?
아니?
너 패시브 있잖아.
아.
쟤 근데 왜 절로 가냐? 아.
얘 내가 다시 어그로 끌어갈게.
아, 구석에서 잡자, 그냥.
그래?
수영도 되는데.
그러면은 샵.
잘 안 맞는다, 공이.
칼이 위에서 떨어지잖아, 너 공.
위에 박혔나 보다.
어, 돌에 박혔나 보지 뭐.
아이씨. 제가 어떻게 죽이지? 어떻게 죽을 거야?
음, 내가 그냥 이거, 이걸로 톡 칠게.
준답시고 그냥 죽여.
음, 알았어. 일단 그럼 열쇠 하나만 먹을게.
그래?
열쇠 좀 줄래?
아, 내가 다 먹었어?
어.
여기.
얘는 저주받은 신을 원망한다네? 비슷하다, 대사가.
음.
달님아, 달님아.
네.
어딨어?
왜 여기 있어?
달님아, 일로와, 여기 있어.
네. 어?
여기.
왜 너 닮은 거 잡고 있어?
아, 잡았다.
달님아, 여기 열쇠.
어?
자, 줄게.
어. 아! 어, 어?
앞에 안 보여. <laughs> 잠깐만.
아, 아,
어디서 돼지 멱단 소리 들리는데? <laughs>
끝났어?
돼지 멱단 소리 들었어, 나 방금.
<laughs> 나도.
<laughs> 마음에 안 드니까 한 번만 더 죽일까?
아니야, 내 말 안 믿지 않을까, 그럼 이제?
아니야. 열쇠 아직 안 줬지?
그, 그렇네.
그럼 죽일 수 있어. <laughs>
어떡해? 진짜 바보가 아닌 이상, 어떻게. 야만인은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쟤는 안 될 것 같은데?
야만인급이야. 괜찮아.
야, 근데 쟨, 쟨 좀 똑똑하니까 마법사가 됐을 거 아닐까?
아니, 이거 사람 특성인 것 같아, 그냥. <laughs>
아, 그래? 랜덤이야?
어. 개인 특성인 것 같은데, 이제 그 능력이
아, 하긴 너, 하긴, 하긴 너가 성기사 좀 이상하긴 하다. 신성하지도 않은데. 거의 악마야, 악마.
흑설탕일까, 나, 나 지금? 흑설탕?
흑설탕, 가자.
그래.
어쨌든.
안녕?
정신이 몽롱해졌어.
안녕.
어. 왜 죽였어?
목소리가 바뀌어.
내가 안 죽였는데?
아, 왜 죽였어?
내가 안 죽였어.
나 안 때렸어.
나도 내가 직접 안 때렸어.
어?
미안, 내가 죽였어.
어?
열쇠 줘, 일단.
어.
자.
그래.
그 다음 너는 얘 목숨을 뺏어.
얌. 어?
이렇게 빨리?
등가 교환이야.
어?
정말?
어? 내가 열쇠를 받았는데 왜 내 목숨이 날아가는 거야?
정말. 우리의 룰이야. 이게 장사라고.
아. 어?
알겠어?
어, 어.
조져.
어? 어? 어?
<laughs>
미안.
뭐야, 이게?
미안하다.
이게 뭐야?
즐거웠어.
우리도 근데 좀 많이 아프겠는데.
담임 잘 가.
잘강.
잠깐만!
이렇게구나.
음.
너 좀 세다?
<laughs> 너 아까 궁수도 이렇게 죽였어?
어, 똑같이.
그래.
장렬했다. 궁수 나 쏘는데?
아, 맞아.
아저씨, 가죽 드릴게요.
예.
우리, 우리, 우리 마법사 스킬 보자.
그, 세 개면 되겠죠?
어렵게 만들었다고.
예.
아, 좀 비싼데.
어?
아, 두 개로 하면 안
너 정글, 정글
스킬 좀 보여줘.
나 스킬 요거.
열어가지고 뭐 얻었지?
돼.
시원해?
또?
요거.
아, 안 줘, 그럼.
또?
어?
요거.
오.
아,
그리고, 어,
그 다음에 또?
아, 미안.
어, 요거.
오, 뭐야? 오!
오, 그렇게 세진
오, 오, 오.
메테오.
않은데.
어, 어.
아니야, 나 피 많이 까였어.
알려줘.
에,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센 거거든.
너 뭐?
미안.
그거 요거.
어어어어. 아, 느려져.
오, 그렇게 안 센데?
에,
아,
두 개로 가, 하시죠?
아, 두 개, 두 개, 오케이.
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 그나마 두 번째로 센 거라고.
콜?
너 많이 약하구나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
한번 맞아볼래?
콜?
아, 아니.
안 돼, 안 돼. 이제 그만.
응.
아니, 아니. 난, 난 죽을 거야.
달라고.
자.
알았어. 그러면 너 좀 멀리서 봐봐.
<laughs>
보여줄게.
아.
아야, 여기서도 맞아. 더, 더 가야 돼. 오케이, 오케이.
간다!
아니야, 얘 그냥 혈맹 끼워주면 되잖아.
아니, 간다!
알았어, 아, 아.
어.
어때? 이거야. <laughs> 어때? 이거야. 좋지?
쟤 좀 이상해.
너 내가 하트 띄우지 말라 했지?
어,
죽고 싶어?
죽을 뻔했어.
맞을, 아니야, 얘
아, 날개 달리고 좀 이상해진 것 같아,
으.
어쨌든
걔가.
성격이 좀 이상해졌어.
이런
미안. 난 몰라.
어, <laughs>
뭐 죽고 싶다고?
아니.
그래.
너 뚜벅이구나?
더 밟았어 방금.
표?
내가 안 했어.
어?
알았어. <laughs>
왜, 너도 그렇고,
야, 너 이제 조심해. 너 이제 목숨 없잖아.
왜 죽었는데 왜 이렇게 해맑아, 너?
어쩌라고, 야. 깝치지 마라, 깝치지 마.
나가, 어, 나 끝낸다.
아, 약한 녀석이 또 이거 어?
친구야. 친구야.
내가 참는다.
난 약하지 않다.
누나.
어?
나 드디어 군기의 힘을 얻었어.
아.
한번 써볼까?
그래.
그래.
나 어떤 건지 잘 몰라. 설명 읽어볼게.
응. 삑사리 났어.
모든, 모, 아, 설명, <coughs>
예?
아, 아,
잠깐만. 모든 시- 참가자의 배고픔 수치 영.
어?
쉣.
써볼게.
아.
한다.
어?
오, 씨.
어?
어?
오 초간 있는데 나 기린 괜히 썼네.
아!
엥?
오, 괜찮은 것 같아.
끝났냐?
근데 끝이야? 나 뭐, 너 빨간 거 뭐 그런 거 없어?
음.
그러게.
쟨, 쟤 왜 자꾸 아프냐?
먹을 거 빨리 먹어, 먹을 거, 먹을 거 먹으라, 먹을 거, 바보들아, 먹을 거!
먹을 거 먹어.
먹을 거!
안 먹어진다고 아까 먹었다고.
자, 이거 다 먹어.
와, 궁수 방금 죽을 뻔했어, 얘.
우와.
아니, 근데 사람이 막 죽고 나는데 왜 이렇게 우리 화목해?
그러니까.
왜? 우리는 화목하거든.
내가 신이었으면은, 어.
어.
아.
아, 신인가 봐.
<laughs>
저, 정말 이상하구나. 삶과 죽음의 비탈길에서 어찌 그럴 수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다. 벌레 같은 네 놈들에게 허락된 더 이상의 자유는 없다. 내일까지 이 섬에 단 한 명이 남아있지 않는다면 나는 그들을 전부, 그대들 전부를 죽이겠다. 잔혹하게 죽이고 서로 죽여라.
그럼 내일 싸우면 되겠네.
기회는 최후의 일 인에게만 준다는데?
아! 도망쳐!
아?
도망치래. 왜냐면 이제 내가 다 죽일 거거든.
아? 아니야! 아!
날 때려! 날 때려! 안 맞지?
음, <laughs> 동맹이거든.
아, 근데 우리가 신이 뭐 어째서. 내일까지잖아.
그건 맞아.
아.
아.
아니야!
친구야, 나 출격 포션 좀 줄래?
잘못 썼어! 잘못 썼어!
몇 개 줄까? 한 개.
한 스무 개 정도만.
와, 너, 현이가 뭐? 현이 짝이 포션 스토리야?
안 돼. 나 이거 개수.
어, 맞아. 왜? 야, 때라!
<laughs>
<laughs> 쟤들 귀여워. 저러다 정들지.
음, 피부터 좀 채웠으면 좋겠거든, 공수는. <laughs>
<laughs> 맞아, 저 진짜 저러다 죽을 것 같은데.
하나는 최츠나가 먹겠지.
뭐?
내놔,
난
피부, 피부도 채워.
내놔!
안 먹었어.
뭘?
공수야, 공수야, 일로 와.
어?
나 이거 하나 줄게.
내가 뭘 먹어?
포션.
이거 먹어.
포션?
상급이야. 피 좀 채우고 다녀.
오.
들어온 거 없는데, 나한테?
너 죽으면 끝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나도 안 먹었는데.
아이씨, 더 깔았어, 또, 씨, 뒤지라고.
어, 아.
<laughs> 쟤 좀 이상한가 봐.
뒤질라고? 아, 생각해봐. 까, 까지 말아달라.
어.
죽고 싶어?
너 괜찮아?
어, 이제 못 써.
죽고 나니까 애가,
아, 근데 너.
죽고 싶어?
맹.
<laughs>
피했다.
어.
피했다.
내가 더 빠르다. 어,
아니,
응?
잡는다.
뭐, 나, 나랑.
어, 개빨라.
뭐
에?
못 잡는다.
야!
와, 방금 마법사가 얘한테 하트 띄워줬어.
화재 뛰었다.
헐, 으, 쌈극혐.
오래가.
오래가.
롱런.
진짜 핫.
롱런.
아, 또 하트 떴어.
<laughs> 아니, 피가 없길래.
아,
에이?
나 많이 아파 보였어.
아, 뭐 때리지 마.
누가 날 먼저 때렸지? 감히 갓기사님에게,
아, 나
감히 갓기사님에게.
아, 나도.
육십 초 뒤에 계속.
사십구, 사십 초 뒤에 열 수 있대.
나 때리지 마라. 나 혈명 열고 있다. 때리지 마라.
안 때려지네.
됐다.
짱.
내 심장의 색깔은 레드.
근데 야, 궁금한 게 있거든 얘들아.
음. 음흠.
우리 여기 옹기종기 모여서 뭐해 근데?
수다.
그러게, 이제 떨어져야 될 텐데.
됐다!
아, 얘 뭐야, 나랑 왜 같은 팀이야? 아니 이거 뭐야. 그래서 우리 여기서 뭐 해야 돼 그래서?
아, 진짜. 근데 우리 지금 여기서 뭐해? 그러니까 지금 뭐 해야 돼, 우리?
근데 어
장기자랑하자, 장기자랑.
어, 잠깐만.
아!
장기랑 <laughs> 하지도 못하고 가버려.
아! 아, 장기! 이렇게 가버려!